VBA 문법을 배우거나 실무에 적용함에 있어서 시트를 통합하고 시트를 분리하는 내용은 VBA 문법에서 가장 기본이자 필수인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시트를 통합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버전으로 진행을 할 텐데요. 제 욕심에서는 구독자분들이 그 네 가지 버전을 다 익히고 자, 실무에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자, 본인이 어, 학습된, 자, 계획된 학습 순서대로 자, 이해하시고 습득하시고 외우셔서 실무에 적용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내용인 즉슨 자, 지금 현재 자, 이 파일에는 시트가 네 개가 있습니다. 자, 취업에서부터 삼월까지의 시트가 있는데요. 자, 일월부터 이월, 삼월 각각의 시트에는 데이터들이 있고요. 그 데이터들이 어디에? 취업이라고 하는 시트에 한 곳에 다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버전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for next 문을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시저 이름은 merge, merge data 자, 일 번이라고 하죠. 자, 자, 가장 기본이 되는 자, for next 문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하기에 앞서서 자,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 두 가지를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무엇을 할 거냐면 자, 시트들 중에서 시트의 인덱스 번호를 사용할 수 있죠. 그 많은 시트들 중에서 첫 번째 시트의 이름을 보여줘 라고 하는 코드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코드를 보여달라고 할 때 우리가 보통 자, 메시지 박스를 사용을 하시기도 하시는데요. 메시지 박스 대신에 오늘은 자, debug print 자, 프린트라고 하는 자, 명령을 사용을 하셔서 직접 실행창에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직접 실행창을 보여주는 단축키는 컨트롤 G였었죠. 그쵸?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프오로 실행을 하면 첫 번째 시트의 이름은 취업이라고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시트는 자, 누굴까요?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해보면 세 번째 시트는 이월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따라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 시트들의 인덱스 번호를 자, 우리가 제어할 수 있더라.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자, 예를 들어서 자, 현재 이 활성화된 시트에서 range 에이원 셀을 기준으로 연속된 범위를 잡아주는 속성이 current region이라는 속성이죠. 그렇죠? 자, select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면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시트를 기준으로 에이원 셀을 기준으로 연속되어 있는 범위를 자, 선택을 해주죠. 자, 연속된 범위를 잡아줄 때 어떻게 됐었습니까?
셀을 다 하나 선택을 하고 current region이라는 속성을 사용을 한다라는 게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부분이었었고요. 자, 이것을 기반으로 자, 우리가 for next 반복문을 사용을 하셔서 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취합이라고 하는 시트에다가 갖다 놓고요. 자, for, 자, for i는 여기서 i라고 하는 번호는 자, 시트의 인덱스 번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의 인덱스 번호는 자, 누구? 자, 취합이라는 시트는 빼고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시트를 가지고만 작업을 해야 될 거니까 일월 시트는 어디요? 시트의 인덱스 번호가 자, 이 번부터 시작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시트의 인덱스 번호는 이 번에서부터 몇 번까지? 삼월까지니까 자, 네 번째 시트까지 해서 자, 인덱스 번호 사까지. 자, for문은 next로 마무리가 될 거고요. i라는 변수가 나왔으니까 선언하셔야 되겠죠. 자, 정수 long 타입으로 선언을 하고요. 자, 이렇게 하셔갖고요. 자, 어디? 자, 시트 i번째 시트의 range 에이원 셀을 기준으로 연속된 범위를 잡겠다. current region을 어떻게 하겠다? 카피를 해서 자, 그 다음에 어디다가 붙여넣어? 취합이라는 시트에다가 붙여 넣어야 되겠죠? 자, 취합이라고 하는 시트는 어디? 자, 프로젝트 탐색기 창에서 보시면 시트 일이라는 개체로 잡힙니다. 자, 그러면 카피를 해서 자, 시트 일에 어디 cells 개체로 가도록 하죠. 자, 자, cells 개체를 가지고 어디? 자, A열에다가 붙여 넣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rows count A에 end excel up을 하게 되면 A열에 빈 셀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 안 하고 A열에 데이터가 있는 마지막 셀에서 어떻게 offset 일 아래쪽으로 일행을 내려와야지 자, 빈 셀에다가 어떻게 데이터를 차곡차곡 넣는 게 되겠죠. 그쵸? 자, 이렇게 하시고 자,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포로 실행을 하게 되면 자, 데이터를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쵸? 이 부분을 조금 더 자, 업그레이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데이터도 몇 건이 안 되고 시트도 자, 몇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자, 금방 취합이 됐습니다만 현업에서는 시트도 많고 데이터도 많다라고 하면 화면상에서 자, 데이터가 뿌려지는 게 보여집니다. 처리 속도를 현저하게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따라서 그 부분을 어떻게 application screen updating을 어떻게 하겠다? false를 하게 되면 화면에서 뿌려지는 거, 브이비에이가 워크시트 화면상에다가 처리하는 것을 뿌려주는 것을 안 보이게 하겠다라는 거죠. 자, 요거 복사를 하셔갖고요. 자, 붙여놓고 자, screen updating false라고 하는 것은 기본값을 자, 바꾸는 부분이니까 다시 기본값으로 재 리셋 하셔야 되겠죠. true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부분을 바꿔 이제 바꿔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은 현재 시트가 모두 네 개밖에 안 되니까 마지막 인덱스의 번호가 네 개이겠지만 실무에서는 어떻습니까? 자, 시트의 개수가 훨씬 더 많아지겠죠. 따라서 사라고 하지 마시고 자, 실무 버전에 맞게 실무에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워크시트들의 개수를 세. 자, 개수를 세서 마지막 자, 시트까지 판단을 하시면 되겠시겠죠. 그렇죠? 실무에서는 이렇게 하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수정을 한번 해본다라고 하면 end excel out offset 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조금 더 짧게 줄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excel up은 자, 내장 상수 삼 번 그리고 offset 일은 자, 괄호 이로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훨씬 더 짧죠. 그렇죠? 따라서 앞으로는 이렇게 하시는 게 조금 더 코딩을 자, 간략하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어, 하나가 더 남았네요. 자, 실무에 만약에 이 부분을 자, 적용을 한다라고 하면 조금 더 진화시킬 부분이 자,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뿌려지기 앞서서 어디 취합 시트에 기존에 있던 데이터들을 지우는 동작을 위쪽에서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취합 시트는 시트 일이었었죠. 시트 일의 모든 셀들의 데이터들을 깨끗하게 지워라고 하는 cells clear 코드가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죠. 자, 에프 팔 키로 지워지는 것까지 확인하시고 에프 오로 실행을 하시게 되시면 자, 데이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하셔서 자, 데이터를 자, 시트들을 통합하는 첫 번째 버전을 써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버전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sub merge merge data. 자, 두 번째 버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 버전은 자, for next 문보다 자, 진화된 반복문이 어떤 거, 이제 어떤 겁니까? For each next 문이죠. 자, for each next 문으로 자, 이 부분을 진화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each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갑니까? 개체 변수가 들어가고요. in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전체 범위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전체 범위부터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 범위는 이 파일에 있는 this workbook 이 파일에 있는 모든 시트들을 자, 시트가 어떻게 해요? 전체 범위가 될 거고요. 자, 그 모든 시트들을 돌면서 시트 하나하나를 개체 변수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하나하나는 에스에이치라는 변수로 받도록 하죠. 자, for each next 문은 어떻게? 자, next로 끝나야 될 거고요. 에스에이치라고 하는 변수가 나왔으니까 선언하셔야 되겠습니다. dimension sh as worksheet라고 하는 개체 변수로 받고요. 자, 받아서 어떻게 할 거니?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아까처럼 시트들을 돌면서 데이터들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가지고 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모든 시트들을 다 돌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는 빼야 됩니까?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이 취업 시트는, 자, 어떻게, 자, 반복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부분은 어떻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만약에 시트의 name이 뭐뭐과 같지 않으면 active 시트의 name과 같지 않으면, 자, 즉 취합 시트를 빼면, 취합 시트를 빼고 나머지들은 반복하면서 자, 데이터들을 copy paste를 해라는 동작을 여기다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존에 했던 작업과 똑같은 거니까 그대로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것도 그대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컨트롤 C, 컨트롤 V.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다른 거는 문제가 없을까요? 자, i라는 변수가 나왔으니까 i라는 변수를 선언을 해 주셔야 될 거고요. as long type으로 선언을 해 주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보세요. for each next 문은 i라는 변수가 나왔을 때 하나씩 증가하는 게 없습니다. for next 문과 달리. 따라서 하나의 자, 시트의 작업이 끝나고 나면 자, 시트의 인덱스 번호를 증가시켜주는 동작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i는 i 플러스 일이라는 코드가 더 추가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다 된 것 같은데요. 실행 한번 해보죠. 자, 에프팔 키로 지우는 동작까지 해보고요. 에프오로 실행을 했을 때 어, 뭐가 문제가 됐을까요? 아, 이 부분이 문제가 됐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i의 초기 값을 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i는 어떻게 해요? 자, 영부터 시작하게끔 지금 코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쵸? 따라서 초기 값을 설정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for next 문, 반복문 이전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자, 초기 값 i는 자, 인덱스 번호가 이부터 시작이 되어야 될 거니까 i는 이라는 초기 값이 빠져서 에러가 생겼군요. 자, 에프오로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죠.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면 자, 데이터가 이렇게 자, 취업이라는 시트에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세 번째 버전으로 가죠. 자, merge 데이터. 자, 세 번째 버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버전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반복문이, 자, for next 문 써보셨고요. 자, 두 번째 for each next 문을 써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반복문이 있습니까? do loop라는 반복문이 있겠죠. 그렇죠? 자, do loop 반복문을 사용하셔서 자, 우리가 자, 시트를 통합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o loop 문을 쓰게 되시면 무한 반복이 이루어지니까 무한 반복이 이루어지면 안 되겠죠. 그렇죠? 자, 시트의 개수만큼 반복을 해야 되니까 자, 시트의 개수를 세는 동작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시트, 자, 씨엔티라는 변수를 잡아갖고요. 자, work sheet count 하면 씨엔티라는 변수에 자, 시트의 개수가 들어가겠죠. 자, dimension cnt as long type으로 선언을 할 거고요. 자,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자, 그 안에 들어가서 자, 아까 우리가 위쪽에서 했던 작업들을 그대로 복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그대로 한번 복사를 할게요. 자, 컨트롤 C, 컨트롤 V 라고 할 텐데, 자, 여기서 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 자, i라는 변수가 나왔는데 i라는 변수 초기 값을 지, 지정을 하셔야 되겠죠. 따라서 i라는 변수는 지금 인덱스 번호 두 번째 시트부터니까 초기 값 이를 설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언하셔야 되겠죠. I as long type으로 선언을 하시고, 자, 그런 다음에 이 작업이 끝나고 나면 i는 i 플러스 일이라고 해서 인덱스 번호를 하나씩 증가시켜주는 코드가 들어가야 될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남았죠. 어떤 게 남아있습니까? 자, do 루프문은 무한 반복을 하죠. 그렇죠? 무한 반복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시트의 개수만큼만 반복을 해야 될 거니까 자, do 문 뒤에다가 while이라고 하는 옵션을 주죠. while 뭐뭐 할 동안 i의 값이 뭐뭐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만 뭐 자, 시트의 개수만큼 자, 시트의 총 개수보다 작거나 같을 것까지만 자, 이 부분을 실행을 해라 라고 해서 옵션을 자, 조건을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어떤 부분을 자, 이 부분을 또 복사를 할게요. 컨트롤 C 똑같은 거니까 컨트롤 V로 들어가고요. 자, 요것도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C, 컨트롤 V. 좋습니다. 자, 실행 한번 해보죠. 자, 에프팔 키로 지우는 동작까지 하고요. 그 다음부터 에프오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자, 정확하게 취합이라고 하는 시트의 데이터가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자, 요까지가 세 번째 버전이고요. 자, 네 번째 버전은 자, 네 번째 버전은 조금 더 실무에 맞도록 실무에 가깝게 우리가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자, 네 번째 버전은 자, 첫 번째 버전을 그대로 복사를 한 다음에 복사를 한 다음에 자, 바꿔보죠. 시트 저기 프로시저 이름을 사 번이라고 하고요. 자, 요거 지우고요. 자, 요것을 조금 더 실무에 가깝도록 자, 우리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취합이라는 시트에 데이터를 가지고 온 다음에 필드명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자, 필드명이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자, 필드 일, 이, 삼, 사라고 해서 필드명이 자, 들어갔으면 좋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자, 열이 하나 더 삽입이 돼갖고요. 자, 여기에 어떻게 월이라는 필드명이 들어가고 이 안에 어떻게 이루어질 거냐면 아까 요만큼의 데이터는 어디 일월이라고 하는 시트에서 가지고 온 부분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겁니까? 자, 일월이라고 하는 시트는 자, A열에다가 일월이라고 해서 자, 이러한 시트의 이름까지도 시트의 이름까지도 새로운 필드에 추가가 돼서 자, 이렇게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꿔보시는 것을 조금 더 자, 실무에서는 좀 더 가깝겠죠. 그쵸? 자, 이렇게 한번 조금 더 추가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어디를 바꿔야 될까요? 자, 아이 번째, 자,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시트 일에 cells 여기를 바꿔야 되겠네요. A열이 아니고 어디 B열에다가 데이터를 붙여 넣어야 될 거니까 자, 여기를 B열로 바꾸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for next문 들어오기에 앞서서 어떤 거? 요 필드명이 입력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필드명을 입력을 할게요. 어디다가 시트 일에 레인지 어디부터 에이 원 셀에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에프 원 셀까지, 에프 원 셀까지 데이터를 한꺼번에 집어넣을 거야 라고 해서 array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하셔갖고요. 한꺼번에 데이터를 텍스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월, 그 다음에 뭐였었나요? 필드 일, 이, 삼, 사로 가면 되겠죠. 그쵸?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하셔서 바꾸면 되겠죠. 필드 일, 이, 삼, 사, 오 하나가 더 있네요. 자, 컨트롤 V 해서 필드 오까지. 그쵸? 자, 이렇게 집어넣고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냐면 자, 데이터를 가지고 왔죠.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갑니다. 에프 팔로 지워지고 갔다가 데이터 붙여넣고 자, 데이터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실행을 한번 해보죠. 자, 여기까지 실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동작이 뭐냐면 자, 여기다가 어디 시트에 이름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쵸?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조금 더 우리가 처리 속도를 자, 고민하는 차원에서 엑셀의 기능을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많은 방법들 중에서 자, 일단은 워크시트에서 어떤 동작을 하실 줄 아셔야 되냐면 컨트롤 쉬프트 자, 별표를 누르시면 연속된 범위를 잡죠. 이 중에서 function key 에프 오 옵션, 그러면 이동 옵션 대화 상자가 뜨고요. 이 중에서 빈 셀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빈 셀만 선택을 해서 그러면 빈 셀만 잡혀지죠. 여기다가 시트의 이름인 일월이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자, 어떻게 코딩을 할까요? 자, 여기다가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자, 갑니다. 가지고 와서 시트 일에서 special 시트 일에서 range 에이원 셀을 기준으로 연속된 범위를 잡겠다. 일단 요거를 자, 기니까 변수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알엔지라는 변수로 받을게요. 자, dimension range as range 타입으로 받고요. 자, 그렇게 해서 연속된 범위를 가지고 어떻게 special cells, 아까 이동 옵션에서 빈 셀을 선택하는 method가 special cells라는 method거든요. 자, special cells method 중에서 어떻게 자, 빈 셀을 선택하는 동작 excel type blanks. 그럼 빈 셀만 선택이 되겠죠? 그 빈 셀에다가 뭐라고 입력을 해? 자, 시트 i의 i 번째에 이름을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엑셀의 기능을 활용을 하시면 다른 것을 자, 활용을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처리 속도가 빨라질 겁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에프 팔 키로 자, 지우고요. 그 다음에 에프 오로 실행을 해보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 보다 실무에 가깝게 시트를 통합해 보는 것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셔갖고요. 자, 분리된 시트를 하나로 통합하는 과정을 자, 총 몇, 이제 몇 단계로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버전으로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충분히 이해하시고 자, 숙지하셔서 자, 실무에 자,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